유후. 오. 오.
이 정도는 타줘야지.
어, 나왔다. 형 바로 앞쪽. 둘. 차에 하나 더.
아씨, 개딸핀데?
어, 저 사람 있다. 송전탑. 차, 차도 세워져 있어요. 보인다.
멈추면 하나 둘 셋 다 쏘자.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 허, 삼배율.
개꿀? 너 왜 아까 아까 팔 배 하나 있었는데 왜 안 먹었어?
음, 나이또? 아. 아.
하하. 롤빵 다녀올래? 이토바이 타고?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아, 말해줄 걸 미안하다.
아, 괜찮습니다, 형님.
너 어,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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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바로 앞에. 커, 커, 커.
나이다 나이다.
오. 바로 머리 뚫어버리기.
어디 갔지? 송전탑 오른쪽이었는데. 아, 여기다. 드링크 아홉 개. 개꿀다리 진짜. 스납 스납 보정기 버린다.
여덟 개 먹었어. 예, 형님.
진통제 하나 먹고.
너무 좋아. 에스알 소음기 필요하세요, 형님?
나 나 디엠알 소음기 꼈어.
네, 형님. 저도 소음기 꼈어요.
배율은?
배율 먹었어요, 육백.
오케이. 근데 어차피 이동했어야 되네.
강남 차고지. 어, 뭐야, 뭐야. 저 차 밖에 있어요, 팔십오. 아, 저 뛰어다닌다. 팔십오. 둘. 한 대.
다 온다.
차소리.
내렸어.
세웠다.
하나 기다려.
나이스. 끝, 끝. 어.
앞에 그 이백사십오 집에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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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두 발? 한 발인가 두 발. 여기 팔 배율 챙겨.
네, 형님. 저희 연막 뛴다. 아까 저희가 쏘던 애들. 하나 기절.
나이스. 저기.
끝, 끝.
나이스.
유령집. 아, 저 보인다. 삼십 방향? 하나 기절.
여기 산의 조끼 거의 새거 와서 먹어. 팔 배랑.
확인, 확인. 갈게요. 이백오.
어, 확인. 기절.
나이스. 그 옆나무에 하나 더. 끝, 끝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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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각바. 이백오 끝냈어?
네, 다 끝났어.
오케이.
차고집 있어요. 강남 차고집.
우리 여기 박아야 돼. 하자.
<clears throat> 진통제 하나만 빨게요, 형님.
어, 빨고 있어. 삼각바 챙겼지?
차고집 둘이랑. 네네, 다 챙겼어요.
오케이.
아, <laughs> 상가방 안 챙겨. 근데 뭐 다 있어가지고. 수류탄 일곱 개. 오른쪽 차.
차고집이랑 엔더블유 방향.
아씨, 그냥 올라갈 걸. 오케이, 나 지붕 올라왔어.
확인이요.
반대편에서 쏜다, 씨. 아! 아! 야, 나, 아, 씨.
아, 형님!
저기 에스 백구십오 쪽 밀바 쪽에서 있었어.
확인이요.
아, 개빡치네. 딴 애 보고 있었는데, 아, 씨. 아, 씨.
아, 형님. 잠시만요, 형님. 저 이백육십 능선에 한 명 있었어요. 저희한테 한 명 붙을 거예요, 노란 핑에서.
밀바 쪽이었어. 그리고 에스더블유 쪽 나무 보이지?
아, 보인다.
거기 나, 능선 위에도 있다.
네네. 이백십 방향.
밀밭?
네네. 이백오 방향. 송전탑 능선. 저희 뒤에 그리고 왔을 거예요, 형님.
나 보고 있어 지금.
핑 찍어 놓을게요. 여기. 노란 핑이 하나.
물탱크 말하는 거지?
네네네. 물탱크 능선.
아, 확인. 저 새끼가 나 죽였어. 개새끼.
풀도핑 할게요, 형님.
음.
여기 노란 핑 둘이 있었어요, 차고집. 제 끝에가 아무도 없겠네. 쟤 하나랑 차고지 둘, 원래 능선이 하나 있고.
나 앞에 움집이야 못 버틴다. 아씨, 앞에 돌, 돌로 뛰어야겠는데?
어, 저 오토바이 끌게요, 형님, 바로.
아.
어, 어그로 한번 끌어볼게요, 형님.
좋았다. 개피. 아 진짜 헤드샷.
바사, 바사.
나 어디로? 아씨 짜증나.
아, 성님!
일 대일. 못 간다. 오른쪽에서 발소리 들리는 것 같기도. 아니야, 니가 알아서 해. 니가 알아서 해. 사플 오류일 수도 있어 나. 어, 보인다. 봤다 봤어 봤어 봤어. 응, 그냥 잘 잡아.
아, 뭐야, 애답이다.
에미사 에미사. 이겼다. 나이스!
어, 말고?
후! 제제.
제제, 제제.
아, 나이다 나이다.
Coming like a Hellcat.